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을 쓴 바울은요, 지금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성도의 구원에 관한 중요한 가르침, 어떻게 보면 다소 무겁고 어려운 이 주제를 그의 편지의 시작에 담아뒀는데요. 먼저 삼 절 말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근데 그냥 복도 아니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이 말만 봐도 뜻은 다 모르겠지만 일단 어마어마한 걸 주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어떤 분은요, 이 이야기 딱 이 말씀만 읽고도 불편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복을 받았다고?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았다고? 오늘 본문 말씀 첫 구절부터 동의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 더 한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뒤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에서 지금 자신이 말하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죠. 사 절 오 절입니다. 곧 그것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여러분, 사실 이 두 구절만 보더라도 우리가 지금 함께 배우고 설교하고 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선한 뜻을 따라서 우리를 택하셨죠. 택한 것도 오늘 어제가 아니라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는요, 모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택함을 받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 존재예요. 어쩌다가 우연히 세상에 던져져서 어찌어찌 하다가 우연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철저하신 계획, 그것도 창세 전에 세워진 그 완벽한 뜻을 따라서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은혜죠. 무조건적인 한이 없는 은혜 아닌가요? 그런데 그 은혜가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그 안에는요, 하나님이 엄청난 비밀을 숨겨두셨어요. 그분은 사랑이 충만하셔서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길 원하셨습니다. 그런 존재가 되도록 만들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아는 그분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존재예요. 창세 전에 택함을 받아서 거룩함과 흠이 없음과 아들과 딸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을 치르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그런 존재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육 절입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다. 값없이 줬다. 은혜로 줬다라는 거죠. 자격 없는 자에게 무조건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 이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이 값없는 선물을 영광으로 하나님께 찬송하게 만들기 위해서 주셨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한 이 모든 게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이다라는 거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장로 형제자매 여러분, 어, 여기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이라는 개념, 이 개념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되고 어떤 병도 걸리지 않고 부모님, 형제 자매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성공하는 게 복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디에도 지금 사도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복에 관해서 설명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복과 관련된 아주 작은 이야기도 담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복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그 진짜 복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거룩과 흠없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 예수님의 피값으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은혜의 영광의 찬송을 돌리는 것, 이게 바로 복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정말 솔직한 마음으로 아직까지도 동의가 되지 않죠. 이 사실에 동의가 안 됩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있던, 그래서 바라고 있던, 그토록 원하고 있던 복과 지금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이 복이 너무 달라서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도대체 왜 이것을 복이라고 말하는 걸까? 당시에도 사람들이 원했던 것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형태는 달랐지 결국엔 돈 많이 벌고 건강한 것, 떵떵거리며 사는 것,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도대체 사도 바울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것이 복이 아니라 지금 이게 복이라고 설명하는 걸까요? 무슨 근거로 그토록 당당하게 이게 최고의 복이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작년에 제가 에베소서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잠시 나누면서 에베소서의 이 배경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어디 좋은 집에, 화로운 집에 앉아서 이 편지를 쓰는 게 아니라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로부터 편지를 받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그들이 살고 있는 삶의 환경, 다시 말해 에베소는 어떤 곳이냐면 이 도시는 당시에 부유하기로 유명한 도시, 항구 도시, 학문의 중심지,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부유한 도시, 학문과 교통의 중심지에서 살고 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의 편지, 그리고 그가 말하는 진짜 복에 대한 가르침.
이 배경을 우리가 한번 고려해 본다면 더욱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봐야 하지 않을까요? 흥미가 생기지 않으십니까? 이어지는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인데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사도 바울은 앞에서 설명했던 이 죄사함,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면서 진짜 복에 관한 가르침을 이어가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 딱 필요하고 간당간당한 게 아니라 넘쳐흐르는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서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뿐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그분의 생명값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게 해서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다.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 중 하나였다라고 또 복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건요, 칠 절부터 팔 절, 칠 절 뒷부분부터 팔 절 앞부분인데요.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우리를 속량하신 이유라는 거죠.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죄사함 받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죄사함을 받았는데 그것은 모든 지혜와 총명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지혜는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관점, 모든 것을 만든 이 창조주, 크리에이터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는 능력입니다. 피조물이 아니라, 한낱 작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이 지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인생의 본질을 꿰뚫는 능력이다라는 거죠. 또 그가 말하는 총명은요, 어떤 상황에서든 바른 행동을 취하는 이 분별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지혜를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인 거죠. 알고만 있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본질을 꿰뚫는 그 능력이 내 삶에 실제적으로 작동하게 만드는 능력이 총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혜와 총명이 우리에게 넘치게 허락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설명하냐면 구 절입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거다. 인생의 그 비밀을 우리가 발견하고 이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뜻의 비밀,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인생 가운데 담아두신 하나님이니까 이해되는, 하나님만 이해할 수 있는 그 인생의 비밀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지혜와 총명, 사실 우리가 그토록 찾고 있던 것 아니었나요? 수십 년간, 우리 벌써 수십 년을 살았는데 지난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자라는 겁니다. 어땠습니까? 지난 우리의 삶에서 후회되고 아쉬웠던 결정들 투성이 아니었습니까? 때로는 어떤 결정이 진짜 옳은 결정인지 알지 못해서, 또 어떤 경우에는 바른 결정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선택할 수가 없어서 괴로운 마음이 들었던 게 우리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아든 이 사람들이 살던 에베소라는 곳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부유하기로 유명한 도시, 학문과 교통의 중심지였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그 당시 그 도시에 뭐가 많았냐? 마술과 주술이 많았어요. 어떤 학자들은 에베소가 마술과 주술에 사로잡혀 있다, 있었다라고 설명합니다. 학문의 중심지였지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이 넘쳐났고 뿐만 아니라 물질도 충만하며 교통의 중심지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서 문제를, 인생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무리 애를 쓰고 애를 써도 돈으로도 지혜로도 해결이 안 되니까 에베소라는 도시의 사람들이 마술과 주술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인생의 이 질문들에 대해서 아무런 능력도 힘도 생명도 도움도 안 되는 우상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오늘날 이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죠. 우리도 여전히 첨단의 시대를 달리고 있지만, 우주로 아파트 한 동을 쏘아 올리고 있지만, 현미경으로 눈에도 보이지 않는 세상을 들여다보며 반도체를 만들고 있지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점집을 찾고 있는 거 아닌가요? 타로 카드를 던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별반 다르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그런 시대를 향해 사도 바울은요, 죄사함 받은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이 허락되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넘쳐 흐를 만큼 충만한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주시기 위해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가 가득 찬 인생, 어디로 가는지 몰라 두려워하는 인생, 짙은 어둠과 그림자에 가려진 인생길에서 걱정하고 불안에 사로잡힌 그런 인생에서 우리가 벗어나도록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는 구원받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받은 구원을 누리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성도는 구원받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받은 구원을 누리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성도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죠. 성도인 우리의 삶이 괴로운 이유가 뭘까요? 한번 들여다봅시다. 구원받은 것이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에 멈춰 있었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구원받았음에서 또다시 구원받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것, 이 두 가지 때문에 우리가 괴로운 건 아닌가요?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멈춰 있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구원받기 전과 후가 삶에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받았다, 여기서 끝인 거예요. 그 한 문장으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작게 본다면 예배를 드리기 전과 후가 차이가 없고 기도하기 전과 후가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이 그냥 한 문장으로 끝날 뿐 내 삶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분명 구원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난 건 맞는데 정작 내 삶의 현장, 학교와 학원과 가정, 여기서 어떤 영향도 구원이 끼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분명 구원받았지만, 성도가 되었지만 우리를, 우리 스스로를 부르는 호칭만 달라졌을 뿐 여전히 내가 한 선택들이 후회되고 선택의 기로 앞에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며 답을 몰라서 혹은 답은 알지만 담대함이 없어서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살고 있는지 어떻게 사는 게 정말 옳은 것인지 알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힘을 잃어가는 거 아닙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별거 없더라. 그래서 우리 예배가 생명력을 잃어가는 건 아닙니까? 예배 드리고 찬양 부르고 뜨겁게 말씀 듣고 했는데 별거 없더라. 그리고 성도의 삶의 괴로움 또 다른, 또 다른 한 가지, 구원받았음에도 또다시 구원받기 위해 힘쓰고 있는 것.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분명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정하셨고 또 작정하셔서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사랑을 따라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계획이 완벽하게 확정되고 또 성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이 교활한 전략에 우리가 넘어가서 이렇게 하다가 구원 못 받으면 어떡하지? 지난번에 큰 잘못 저질렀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나 벌 받고 있는 건 아닌가? 이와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서 모면하기 위해, 사라질 것 같은 구원을 다시 붙잡기 위해 괴로워하면서 열심히 종교적 행위를 하는 겁니다. 혹시 지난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이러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사도 바울 오늘 본문에서 성도의 구원에 관한 중요한 가르침을 담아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미 확실히 받은 그 구원을 의심하지 말라. 그리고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에 멈춰있지 말고 받은 구원을 누리라 라고 가르칩니다. 구원받은 우리, 성도인 우리의 목적지는 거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구원받은 성도가 도착해야 될 목적지는 확정된 구원이라는 튼튼한 기초 위에 서서 모든 지혜와 총명을 받아 누려 진짜 옳은 길, 진짜 성공할 길을 걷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칠 절 중간에 그의 은혜의 풍성함부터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성경을 펼쳐보시든 주보를 보셔서 우리 칠 절 중간 부분 그의 은혜의 풍성함부터 한번 다 함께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는 마음으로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아멘이죠? 아멘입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말길 바래요. 능력 없는 신앙, 생명력 없는 신앙을 이제 멈추길 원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애쓰지 말고 받은 구원을 누리기 위해 힘쓰길 원합니다. 여기까지 사도 바울이 이 성도의 구원에 관한 가르침 우리가 살펴봤다면, 우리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함께 던져봤던 그 질문 다시 한번 더 고민하면서 이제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거룩하고 흠이 없기 위해서 그리스도 십자가 사역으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것, 모든 지혜와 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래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은 바로 이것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부유하고 학문의 중심지가 될 만큼 지혜로웠지만 인생의 문제를 도무지 해결하지 못해서 마술과 주술에 사로잡혀 있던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진짜 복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설명했죠. 가짜 복을 쫓던 자들은 돈도 많고 지식도 많았지만 마법과 주술에 사로잡혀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복을 누렸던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했고 기뻐했으며 그것을 자랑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이 진짜 복이라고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가 그 복을 이미 받았음을 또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요, 그 받은 구원을 누려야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지혜와 총명을 실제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활용하여서 평온하고 만족스러우며 기쁜 삶, 진짜 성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본다면 다름 아닌 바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시편 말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구약 팔백십구 쪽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 텐데 시편 이십오 편 사 절부터 오 절, 구약 팔백십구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사 절부터 오 절, 구약 팔백십구 쪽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우리 한쪽 더, 한 구절 더 찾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 쪽입니다. 우리 빨간색으로 표시된 책의 삼백칠십 쪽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조금 전에 읽었던 두 절의 말씀, 시편 기자도요, 그리고 야고보의 이야기를 듣는 그 대상도 모두 구원을 받아서 진짜 복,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을 이미 허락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실제 삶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가르치고 있죠? 기도해야 한다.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고백하고 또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그래서 올해 우리 모두 함께 기도의 자리를 힘써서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말씀의 자리를 지켰다면, 아, 물론 올해도 말씀도 지켜야겠죠. 그런데 조금 더 이 기도의 힘을 써보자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조금 소홀히 했던 기도의 자리를 올해 다시금 한번 우리가 회복시켜보자라는 거예요. 다시 기도의 자리로 가서 이전처럼 도움만 구하고 불평과 불만만 쏟아놓고 끝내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면서 진짜 복을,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누리길 원한다고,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 무엇이 옳은 선택인지 선택할 수 없어서 괴로운 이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이 총명을 활용케 하셔서 그 지혜를 따라, 그 총명을 따라 분별하고 담대히 결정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간절히 기도해보자라는 겁니다. 만약 이런 기도가 어렵다라고 하면 조금 전에 살펴본 시편 기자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삼아서 기도하셔도 돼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셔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이 구절을 읽는 것으로 기도를 대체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 헌신송을 한번 고백해 볼 텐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며 확실한 구원의 기초 위에 더 이상 구원받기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고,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헛된 시간 보내지 말고 확실하게 받은 그 구원을 누리라고, 지혜와 총명을 따라서 그토록 찾아 헤맸던 참된 성공의 삶을 누리라고 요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지난 한 해 돌아보면 제 마음이 먹먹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힘이 드는지, 때로는 창공 형제 자매들 여러분의 지친 얼굴을 볼 때 아, 인간적인 마음에 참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너무 야속하신 거 아닙니까? 삶의 고난이, 삶의 문제가 조금은 해결되는 것 같다가도 마음 놓기가 무섭게 새로운 문제가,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부터 회개했습니다. 받은 구원을 왜 누리질 못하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속상했던 저부터 회개했어요. 그 뜻의 비밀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인생의 문제를, 인생의 고민을, 인생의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모든 지혜와 총명을 이미 넘치도록 줬는데 왜 그것을 누리지 못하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 우리 창공은 기도의 자리를 지킬 겁니다. 아멘이시죠? 네, 저 이제 기도실에 언제든지 찾아가도 여러분 있을 거죠? 지하 일 층에. 네. 기도의 자리에서 받은 구원을 누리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을 통해 우리는 장애물을 넘어갈 것입니다. 짓누르고 있던 무거운 짐을 벗어 던질 겁니다. 언제나 담대하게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청드리고 싶어요. 오늘부터 육 주간 그 시작을 우리 창공의 섬김이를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섬김이로 헌신하는 그들의 삶을 놓고 그들이 기도할 때, 창공을 위해서 섬김이들이 기도할 때 정말 구원을 누리는 인생, 구원을 누리는 우리 창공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올해 우리 모두 구원받기 위해서 힘쓰지 말고 받은 구원을 누리기 위해 힘쓰는 그런 한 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헌신송 고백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